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1월 23일 분데스리가 마인츠 대 라이프치히 경기 분석. 마인츠는 볼프스부르크와의 홈 일정에서 0대2 완패를 당했다. 이날 역시도 후반 뒷심 부재에 의해 발목 잡혔다. 실제로 최근 허용한 12실점 중 11실점이 후반 실점이기도 했다. 라이프치히의 후반 공세 능력이 상당하다는 점은 이들에게 무척 큰 위협 요인이다. 참고로 이들은 근래 치른 리그 4경기에서만 무려 10실점을 내어주며 무너졌다. 수비 라인의 단기 페이스 문제도 곱씹어야 할 부분. 10월부터 11월까지 나름의 역습 루트를 확보하면서 중위권으로의 도약에 성공했지만 이후 주력 공격 옵션들의 페이스가 급락하면서 이렇다 할 활로를 찾지 못하고 있다. 부진에 빠진 베티우스, 마테타, 콰이손의 뒤를 이을 만한 이렇다 할 옵션이 없는 상황. 첨병 성향이 강한 부르카르트나 오니지부 등을 우선적으로 고려할 가능성이 높으나 선전 기대치가 썩 높아 보이지는 않는다. 실제로 직전 일정에서도 언급한 두 첨병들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다. 다재다능한 쿤데가 출전할 수 없고 프랑크푸르트로부터 영입해온 코어가 대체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 기존 코어 자원들과의 즉각적인 협동이 가능할지는 의문. 홈에서의 난항은 피할 수 없겠다. 라이프치히는 우니온 베를린과의 홈승부에서 1대0 신승을 취했다. 최근 두 경기 연속 승리가 없었던 터라 매우 중요했던 승부였다. 경기력이 매끄럽진 않았다. 근래 가장 큰 고민이었던 일선 득점력 문제는 이번 일정에서도 해결되지 않았다. 일선 소를로트는 팀 전체 슈팅 중 단 3회를 시도했을 뿐이다. 다만 그나마 꼽는 위안 요소로 올모나 사비처, 포슈베리, 은쿤쿠 등 직접적인 지원이 가능한 옵션들이 많다는 점. 여기에 마인츠의 수비 집중력이 바닥 수준이라는 점도 간접적인 긍정 요인일 것. 최대 한두 골 내외의 격차는 기대할 수 있겠다. 올 시즌 홈 성적 대비 원정 성적이 다소 아쉬웠다는 점 정도는 참고해야 할 요인. 코나테, 소보슬라이, 헨리히스, 라이머 정도가 낙마한 상태지만 치명적인 이탈 변수는 없는 상황. 운영에 큰 문제는 없을 것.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6전 4승 1무 1패, 23득점 8실점으로 라이프치히가 우세하다. 마인츠 이번 시즌 홈 성적 9전 0승 2무 7패. 라이프치히 이번 시즌 원정 성적 8전 1승 2무 5패. 두 팀의 기본 전력 차이가 상당하다. 근래 라이프치히의 득점력이 저조하긴 하나 마인츠의 수비 짜임새에 문제가 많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다. 여기에 후반 특정 시점 이후부터는 대량 실점과 유사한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마인츠가 강호들을 잘 잡아내는 클럽이 아니라는 점도 참고해야 할 것. 언더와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예상한다.
1월 23일 분데스리가 아우크스부르크 대 우니온 베를린 경기 분석. 아우크스부르크는 바이에른 뮌헨과의 직전 주중 일정에서 0대1 석패를 당했다. 칼리주리와 몸 상태가 나빴던 아고가 분전했지만 상대의 전방 압박을 온몸으로 받아야 했던 케디라, 하위레오 그리고 경험이 부족한 옥스포드 등이 크게 흔들렸다. 우니온 베를린 역시 전방 압박과 속도전에 강하다. 아우크스부르크의 후방이 크게 흔들릴 여지가 있어 보인다. 실점 없이 이번 일정을 매듭지을 순 없을 것. 더 큰 문제는 득점력에 있다. 올 시즌 경기당 평균 슈팅 시도 빈도는 9.2회에 불과하다. 최소 시도 부문으로 쾰른, 빌레펠트의 뒤를 잇고 있다. 핀보가손, 니더레이너, 한등 리그 내 중상위 수준에 이르는 옵션들이 버티고 있긴 하나 정작 이들 간의 합은 전혀 보장되지 않고 있다. 글레리터와 바르가스, 하늘 버무린 3 톱을 꺼내들고 있긴 하나 기대치에 전혀 부합하지 않고 있다. 다득점을 기대할 만한 전력은 아니다. 우니온 베를린은 라이프치히와의 원정 승부에서 1대0 석패를 당했다. 출중한 이선 역량을 자랑하는 라이프치히의 코어 조직을 틀어막지 못한 것이 화근이었다. 라이프치히는 평소와 다르게 낮은 위치에 무게 중심을 틀어잡고 우니온 베를린의 허를 찌르는 역습 전략을 활용했다. 대부분의 유효 상황이 이와 같은 상황에서 연출됐다. 반면 우니온 베를린은 획일적인 전방 압박 전략으로 나서다가 후반전에 이르러 체력을 대부분 상실한 채 소모전 국면을 맞았다. 아우크스부르크의 굵직한 롱볼이 들어 맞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이유다. 실제로 이들은 최근 허용한 17점 중 9실점이 후반 실점이기도 하다. 상대보다 경쾌한 1-2선 조직을 거느린 것은 사실이나 필시 실점 상황에 노출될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할 것. 토이헤르트, 아워니이, 렌츠, 트리멜 등 공격 전개를 담당하는 모든 옵션들이 문제없이 출전할 수 있다. 다만 천병베커의 몸 상태가 다소 나쁜 상태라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상황에 따라 출전하지 못할 수도 있겠다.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6전 2승 3무 1패, 6득점 5실점으로 아우크스부르크가 우세하다. 아우크스부르크 이번 시즌 홈 성적 9전 2승 2무 5패. 우니온 베를린 이번 시즌 원정 성적 8전 3승 3무 3패. 우니온 베를린이 모처럼 기지개를 켤 수 있는 일정이다. 다만 직전 일정에서도 탄력적인 대응 능력을 기대할 순 없었다. 지나친 공격 일변도 위주의 운영 방침이 언제나 뒷심부재로 이어진다는 점을 놓쳐서는 안 된다. 오버, 우니온 베를린 승리를 예상한다. 1월 23일 분데스리가 레버쿠젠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 분석.
레버쿠젠은 대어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2대1 승리를 따냈다. 4경기 만에 승리다. 최근 S 벤더나 바이저 등의 이탈은 아쉬웠지만 수비 라인이 무너졌던 전례는 많지 않았다. 실제로 최근 부진했던 4경기에서도 합산 6실점만을 허용하면서 최악의 대패는 면해왔다. 현신 크라벤 탑소바타 L, 벤더 등 1.3군 수준의 라인업의 문제는 없을 것. 가뜩이나 볼프스부르크의 득점력이 어마어마하진 않다. 최대 1실점 내외의 허용만을 예상한다. 최대 장점은 중원 구성에 있다. 부상을 털고 복귀한 아랑기스와 근래 최정점의 활약을 쏟아내는 17세 비르츠, 세트피스의 능한 데미르바이나 아미리 등의 코어 장악 능력도 준수한 편. 실제로 지난 도르트문트와의 격돌에서도 이들의 경쾌한 퍼포먼스로 우월한 공격 효율을 구현해냈다. 상대가 시도한 16회의 슈팅을 웃도는 23회의 슈팅 성과를 냈을 정도. 이들의 빠른 공수 전환 능력은 굼뜬 볼프스부르크에 부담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물론 변수도 있다. 일선 공격수의 영향력은 다소 떨어진다. 시크나 알라리오의 득점력 모두 아쉬운 편. 근래 필요 이상으로 2-3선 자원들이 공격 전개에 가담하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하다. 특정 시점 이후에 체력 공수 밸런스 붕괴 등의 가능성을 배제할 순 없겠다. 볼프스부르크는 최근 3경기에서 단 1패도 허용하지 않고 1승 2무 6득점 4실점을 기록 중이다. 기복이 심했던 베르호스트가 최근 들어 페이스를 회복하고 있다는 점은 이들에게 큰 위안 요소다. 참고로 베르호스트는 올 시즌 팀 득점의 46.1%를 홀로 기록했을 정도로 득점 지분이 높다. 역설하자면 그만큼 의존도가 높기도 하다. 베르호스트가 틀어막힐 경우 그 누구도 쉽사리 활로를 열지 못한다는 점은 치명적인 약점이다. 다득점 가능성을 높게 보진 않는다. 하필 이 시점에 좌측 활로 루시옹이 부상을 당했다. 힘을 써야 할 아르놀트나 게르하르트, 슐라거로 구성된 중원 코어 조직은 상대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진다. 레버쿠젠 역시도 팀 내 최대 장점을 허리 조직에 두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들의 장점이 10분 발휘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나마 라크로이와 브룩스 간 합이 나쁘지 않고 바쿠 앤 오타비오로 구성될 측후방 자원들의 전진 성향도 극도로 통제 중이다. 대량 실점만은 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최근 6경기 맞대결에선 6전 3승 1무 2패 9득점 8실점으로 레버쿠젠이 우세하다. 레버쿠젠 이번 시즌 홈 성적 8전 4승 3무 1패. 볼프스부르크 이번 시즌 원정 성적 9전 2승 5무 2패. 그간 수비 짜임새 부문에서 우월한 영향력을 발산하던 볼프스부르크가 고강도 공격 전개 방식을 추구하면서 수비 라인이 일시적으로 흔들리고 있다.
강호와의 격돌, 그것도 원정 승부를 앞두고는 그 농도를 절충하면서 수비지향적인 태세로 전환할 공산이 크다. 가뜩이나 상위 전력과의 전적 관리에서 단 1승도 얻지 못했다. 볼프스부르크에게 유리한 상황은 몇 없을 가능성이 높다. 근소한 차의 레버쿠젠 승, 오버를 예상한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